결초보은. 옛날 진나라에 위과라는 사람이 있었다. 그의 아버지는 죽기 전 정신이 맑을 때 이렇게 말했다. 내가 죽으면 나의 첩을 다른 집에 시집 보내라. 그런데 병이 깊어져 정신이 흐려졌을 때는 또 이렇게 말했다. 내 첩을 내 무덤에 함께 묻어라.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자 위과는 아버지가 정신이 맑을 때 남긴 말을 따르기로 하고 첩을 다른 집에 시집 보냈다. 세월이 흐른 뒤 전쟁터에서 위과가 큰 위기에 빠졌다. 그 순간 적군 장수가 풀에 발이 걸려 넘어졌고 위과는 목숨을 건졌다. 그날 밤 꿈속에 한 노인이 나타나 말했다. 나는 네가 시집 보낸 여인의 아버지다. 너에게 은혜를 갚으려고 풀을 묶어 적군을 넘어뜨린 것이다. 이때 생겨난 말이 바로 결초보은, 풀을 묶어서 은혜를 갚는다는 뜻이다. 이 고사성어는 죽은 뒤라도 은혜를 잊지 않고 반드시 갚는다는 교훈을 준다.